안녕하세요. 뉴비군단장 빡캠입니다. 11월 3일 로스트아크 3주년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제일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쿠폰 2개가 여러분들을 반깁니다. 공모전 아바타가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한 세트를 공짜로 준다고 하네요. 와우! 공모전 아바타답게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컨셉은 black and white네요. 와, 슈샤이어는 진짜 최강, 최고. 그리고 새로운 오토바이 탈 것이 나왔습니다. 저번에 나온 디자인에 비해 조금 더 투박한 이미지네요. 마지막으로 쁘띠세이튼 펫입니다. 세 종의 세이튼이 여러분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1번 세이튼이 너무 이쁘네요. 두 번째 쿠폰은 3주년 머리띠와 별빛 등대 섬의 벽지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등록 오류가 뜨고 있네요. 자, 두 번째 소식은 꿈꾸는추억의섬 이벤트입니다. 모코모코 야시장 옆에 자리한 추억의 섬에서는 여러가지 퀘스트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 나오는 주화로 보상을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추억을 담은 폴라로이드입니다. 추석 이벤트 때 니나브의 편지 같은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일 미션을 통해 추억 조각을 최대 3개씩 모아서 사진을 확인해서 보상을 받는 이벤트입니다. 최종 보상이 뿌띠 세이튼이니 참고하세요. 자, 네 번째 소식은 출근왕 이벤트입니다. 매일 1시간 플레이하시고 출근 도장을 받아가세요. 여러가지 보상과 최종 보상은 다이뇽 아바타라고 하는 공룡탈 아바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로스트아크로 들어가서 살펴볼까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한정 패키지를 한번 전체적으로 구매해볼까 합니다. 네, 3주년 스페셜 패키지가 55,000원에 있는데 구성 상품이 지금 되게 많아요. 엄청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구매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옆에 있던 아바타 세트도 하나 구입하고, 그리고 호감도 패키지랑 뭐 카드 패키지 여러 가지를 전부 다 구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3주년 추억 아바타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것도, 와, 이것도 장난 아니네. 역시. 야, 씨, 산 보람이 있다. 진짜 산 보람이 있어. 자, 그 두 번째 아바타를 또 한번, 이번에는 미래 아바타 입어볼게요. 와, 이것도 이거대로 엄청 매력있네 진짜. 와, 잘 샀다. 이건 여러 개 사놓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번 거는 워로드, 아까 첫 번째 거는 워로드였고 두 번째 거는 디스트로이어입니다. 개인적으로 두 번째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흰색이 더 이쁜 것 같아. 오. 자, 그리고 골드꺼비라고 하는 마을마다 하나씩 두꺼비가 한 마리 있는데, 여기서 골드로 원정대 제한이지만, 네, 이런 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각인서와 성장 재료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주간 원정이기 때문에 주간별로 계속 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재기와 골드를 해결한 걸로 저는 판단이 돼요. 와우, 어마어마하죠? 지금 그래서 현재 마을에서는 전각 이런 걸 뽑느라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운빨을 시험해보세요. 자, 이렇게 3주년 이벤트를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저도 지금 이벤트가 너무 많아서 따라가기 어렵지만 여러분들은 모든 이벤트를 잘 즐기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성공적인 흑우가 되기 위해 오늘도 저는 아바타를 사러 갑니다. 그럼 지금까지 빡캠이었습니다. 캠바이.